오늘은 당직이 아니라서 비번이라서 도서관에 왔습니다. 비번인 날은 좀 여유 있게 영화도 보고 놀러도 다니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공부하는 자격증 시험이 60일도 안 남았는데 이렇게 하다가는 교재도 다 못 볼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번 중에 하루 정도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왔습니다. 자격증 공부를 시작한 지가 이제 3년 차 접어드는데 주말, 비번 이럴 때 도서관에 오는 게 이제는 제법 익숙해요. 오지 않으면은 왠지 또 불안하더라고요, 이제는. <laughs> 평소 도서관 올 때 같이 도시락을 싸왔어요. 도시락도 싸오고, 공부하다가 밥 먹고 공원도 한 바퀴 돌고 오늘 그렇게 했는데 더위가 갑자기 좀 꺾여서 걷기가 참 좋았는데 젊을 때는 정말 바쁘다고 그냥 지나쳤을 건데 지금은 이렇게 밥 먹고 공원 한 바퀴 도는 것도 정말 특별할 것 없는데 큰 위로가 되죠. 50이 되면은 몸도 마음도 회사에서나 집에서나 많은 게 달라지죠. 오늘은 도서관에 있다가 문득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있나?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과 제 얘기 나눠보려고 해요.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 살고 계세요? 대부분은 그냥 사는 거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. 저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그러다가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얼굴에 주름은 지고 머리는 희끗희끗해지고 어깨는 축 처져. 아이, 웬 낯선 아저씨가 서 있어요. 그러면서 내가 아이, 벌써 이렇게 됐구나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젊을 때는 밤샘 야근해도 끄떡 없었죠. 근데 50이 되고 나니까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더라고요. 눈도 잘 침침해서 안 보이기도 하지만은 금방 피곤하고 잠도 설치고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씩 힘드니까 아, 이제는 예전 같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.
몸이 이렇게 변하니까 회사에서 자리도 달라졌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3, 40대에서는 뭐 노력하면 뭐든 된다, 뭐 그런 생각으로 앞만 보고 달리잖아요. 근데 50이 되니까 후배들은 치고 올라오고 뭐 나는 제자리에 그냥 멈춰 있는 것 같고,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, 뭐 이런 마음은 항상 마음속에 있죠. 게다가 또 중소기업 특성상 뭐 불안정한 것도 사실이었고요. 회사에서 존재감이 뭐 예전 같지도 않고 또 집에 돌아와도 마음이 편치가 않았어요. 고등학생 아이들은 지들 방에서만 있고 뭐 예전에 북적했던 집은 조용하죠. 뭐 가끔은 정말 텅 빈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부모님은 연세가 드셔서 이제 몸도 뭐 편치 않으시니까, 그런데 자주 찾아뵙지 못하니까 마음은 항상 좀 걸리네요. 요즘 저는 나는 도대체 뭐지? 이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내 역할이 정말 사라지는 것 같다. 뭐 이런 생각을 가끔 해요. 제가 이런 변화를 겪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. 20대 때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라는 말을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50이 되니까 후회만 올라오더라고요. 뭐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? 그때 이렇게 선택을 했었더라면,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, 뭐 이런 생각, 이런 사소한 후회들 많이들 하시잖아요. 50이 넘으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이제 뭔가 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크게 세 가지로 한번 구분해 봤어요. 첫 번째는 질투심. 예전에는 정말 남 잘 되면 속 쓰렸잖아요. 친구가 좋은 차 타거나, 뭐, 나보다 먼저 동창이 승진했다. 뭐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은 나는 뭐 하고 있지? 아, 자책하고 그랬잖아요.
근데 50이 넘으니까 달라지더라고요. 얼마 전에 동네에 친구가 큰 집으로 이사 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소식을 듣고 저 친구는 저렇게 사는구나. 나는 나대로 이렇게 살고 있는 거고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돈이나 지위가 많든 적든 결국에는 인생의 끝은 어차피 똑같다. 그 생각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질투심이 그냥 사라지더라고요. 그리고 그 사라진 공간에 저만을 위해서 제 삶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예전에는 동창회 가면은 좀 왠지 모를 긴장 같은 거, 긴장감? 그런 거 없었나 모르겠네. 누가 더 성공했나? 아, 쟤는 어떤 차 타고 다니지? 애들은, 애들은 공부 잘하나? <laughs> 마치 그냥 성적 비교하듯이 서로 서로 평가하는 분위기. 근데 요즘에는 동창회 가도 좀 달라지더라고요. 제 마음이 달라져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얼굴 보면은 반가운 겁니다. 그리고 옛날 그 지나온 세월 얘기 하는 것만으로도 좋죠. 그리고 또 성공한 친구 있으면 진심으로 축하해주게 되고요. 또 어려운 친구 있으면은 또 공감해주고, 그렇게 각자 길 걷고 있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. 남하고 비교하는 대신에 나 자신한테 집중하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해진답니다. 두 번째는 자존심을 버렸습니다. 젊었을 때는 꼰대 기질이 많았는지 무조건 내 의견이 맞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 말은 잘 듣지 않았어요. 그래서 회의 시간에 팀원들이 아이디어를 내도 왠지 모르게 인정하기가 싫죠. 근데 50줄 되고는 아, 이제는 내가 다 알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어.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그런 아이디어 후배들 얘기도 잘 받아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이 친구들도 존경스럽게 바라봐주고 그때 이제 알죠. 고집 부리는 것보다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걸요.
그리고 이제 예전에 프로젝트 같은 걸 맡으면은 거의 의사결정을 혼자 하려고 뭐 욕심을 낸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다른 사람 의견 들으면 내 능력이 부족해 보일까 봐 겁났던 거죠. 그런데 이제 자존심을 내려놓으니까 그 혼자 짊어졌던 부담감도 줄고 팀워크도 더 좋아지죠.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버려야 될 건 인맥이라고 생각해요. 예전에는 사람을 정말 많이 아는 게 힘이라고 생각했어요. 영업직도 아닌데. 명함도 잔뜩 모으고 모임에도 이 모임 저 모임 빠지지 않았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넓혔던 인맥이 전혀 도움이 되지가 않아요. 전혀. 진짜 힘들 때 손 내밀어주는 사람이 몇 명 없잖아요. 요즘에는 다 그런 모임들 다 끝내놓고 다 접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리저리 약속에 끌려다니는 것도 없고 오히려 여유가 있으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게 훨씬 편하고 행복합니다. 넓은 인맥보다는 진짜 마음 나눌 수 있는 그런 몇 사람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거 인제서야 알게 되네요. 저는 특별한 것 없는 사람이에요. 젊었을 때 화도 많고 질투도 많고 후회도 많았어요. 근데 50이라는 나이를 지나면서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. 자존심, 질투심, 인맥 같은 거는 이제 버리고 이제는 저 자신한테 집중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여러분은 50이라는 나이가 어떤 의미입니까? 앞으로 인생 어떻게 살고 싶은지 궁금하네요. 댓글로 여러분들 얘기도 남겨주시면은 저와 같은 고민 하시는 분들한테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50대 남자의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편한 하루 보내십시오.